자, 농사를 열심히 해야겠죠?
그러면
네.
이 광물들 어떻게 해요?
어, 안 되네. 안 되네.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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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아, 줘봐요.
좋아, 좋아.
다 낚싯대로 만들어요.
제발,
아, 낚싯대로 만들라고요?
네.
말이 방해 안 <laughs> 했으면 좋겠다.
실, 실 어차피 쓸 일 없으니까.
아, 스테이크 먹고 싶잖아요, 여러분. 자꾸 그러니까.
그, <clears throat>
아, 어? <laughs> 염손줄?
낚싯대 넣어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이거 솔직히, 와, 너무 진짜 잘했네. 와,
오케이. 아, 왜 낚싯대를 꺼냈지?
정말 잘했다. 와, 겁나 잘했다.
밸런스 좀 센가요?
와,
낚시가 진짜 사기야.
아니, 무슨, 철, 철 동전을
아, 아이씨.
잘하고
5개로,
어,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이거 가격 고르님이 했다면서요?
잘 돼가시나?
뭔가, 가격을 내가 할게는 원래 있던 거 몇 안 바꿨어요. 뭐 말하는 건데요?
아, 이거 다이아 동전 5개로 에메랄드 동전 5개.
예, 그거 느리님이 했어요.
어?
아, 정말 좋다.
내가 안 바꿨어.
와, 이거 가격, 와, 정말 좋다.
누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등이에요. 아니, 근데 금동전 3개 했는데, 나? 응?
다이아 동전 5개, 에메랄드 동전 5개를 하는데 그 5개로 땅을 살 수 있는 정말 좋아.
아니야. 다이아 3개, 에메랄드 하나로 했었는데, 나?
거긴 안 만졌.
뭐지?
에? 나 저거,
다섯 개,
저기,
저 동전
아니야, 근데 고로님이 좀 바꿨었어요, 그때.
다섯 개, 다섯 개인데.
나 그거 광물 가격. 니몬, 아니, 그,
광물 말고 그거 동전도 건드리셨던데? 바뀌었던데? 아, 근데 이게 뭐가 중요하지?
나, 그건 아닌데, 나?
예.
그거 나 아니야.
그래요? 그럼 다른 분이 그러셨나 보다.
날씨 좀 바꿔줄 수 있어요?
이거 써놔면 돼요.
느리님, 내가 그 바꾼 거 하면 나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안 바꾼 나.
SUN.
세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나는.
그래요? 그럼 누가 바꾼 거지?
응,
모르겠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중요한데.
어때?
응.
밸런스, 오늘만 그렇게 하면 되죠.
밸런스 바꿔줄 거야. 내가 지금 한번 해본 결과 낚시가 개꿀이라서 밸런스를 좀 높여야 될 것 같아, 낚시를.
저 혼자 엔더 드래곤 잡는데, 어?
네?
별로 안 걸릴 것 같은데?
혼자 엔더 드래곤 잡는데,
글쎄요. 얼마나 걸릴까나?
어, 빈 그릇이잖아?
다들 낚시하고 계시네?
알았어요. 잘 하고 있나? 한번 안 붙어왔어요.
예, 그쪽은 잘 돼가요.
예.
아, <laughs> 뭐지? 대답이 시원찮다?
낚시 가격 수정됐어요.
아, 그래요?
수정할까요?
수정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수정됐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 땅 사는 게 너무 비싸가지고 수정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땅 사는 걸 좀 싸게 하고 아니면 낚시를 올릴 수 있긴 한데, 어떻게 해드릴까요?
오케이. 양고기, 왜 자꾸 왜 고기 얘기를 하세요? 아, 이런?
오!
어?
<laughs> 주인님 이것 봐요. 주인님 이것 봐요. 낚시했는데 이거 나왔음.
뭐 나왔음?
아, 느리님 이거 보세요. 낚시했는데 이거 나왔어.
어, 낚싯대? 우와, 완전 좋은데?
와, 와, 잠깐만.
그거 써요.
와, 아니,
낚시했는데 그거 나왔어.
근데 부금이 왜 이러냐?
아니, 이거 봐봐요, 드림님.
아, 꼭 봐. 이거 진짜 봐야 돼, 이거.
뭐요, 뭐요?
핵좀, 핵좀. 이거 나 처음 봤어.
와, 잠만.
어?
오.
갈게요.
낚싯대? 이게 왜요?
인챈트를 보세요.
아니, 그, 인챈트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인센트 보고 있는데 왜요, 이거?
어,
엄청 좋네?
아이, 아, 아, 호응 보소.
반응, 우리가 와야 반응.
와.
아, 왜요?
와, 그러면서 자기가 가져가는 거 보소.
이거 나온 거 나 한 번 있었어.
와.
나 한 번 나왔었어. 그래서 그래요.
뭐요, 내가 하기에. 아니, 낚시 세 번만 이거 나왔다니까요.
아, 63냉면. 아, 진짜 그만해요. 시청자분들 너무 배고파. 미칠 것 같아.
미끼상, 와, 진짜, 진짜 이거 쩐다. 아,
와, 와, 육쌈냉면 진짜 먹고 싶다.
뽀르르르르.
멤버분들 육쌈냉면 먹으러 가죠, 우리. 와, 청주 와요.
육상냉면은
여기 팔아요, 많이.
여러분들 재밌게 놀다 와요.
아, <laughs> 주인님 맨날 안 가.
냉면, 원래 냉면을 안 좋아해가지고.
그래요? 아, 또 이런 나랑 더럽게 안 맞네. 이, 이, 이.
철부지.
<laughs> 철부지는 햄탱님.
와, 바로 날려너 나와 보이네. 땅이 어떻게 바뀌었지? 에메랄드 한 개, 그러면은, 파란색.
네.
우리 땅 하나 샀고, 일단은,
네네. 에메랄드 또 나 상자에다 넣어놨었는데. 오, 여기 어디니? 오케이. <clears throat>
아, 잠만.
살 수 있겠다.
다이아 3개 너무 하잖아.
오, 스폰. 좋아, 좋아. 다들 사시나 본데? 우리가 파란 팀이죠?
예.
오케이, 오케이. 어디다 땅하지?
햄탱님 다이아 몇 개 있어요?
아니, 지금 설치하지 말고, 나중에.
지금 하지 마. 네네. 나중에?
느리님 땅으로 가줘요. 저희 그쪽, 홈한 사람이 없네.
홈 내가 했어요. 저한테 TP 하세요.
와, 잠만. 나 이거,
님이 떨굼?
응?
와, 개놀랬네.
내 돈이야.
아.
반말하면 안 돼, 반말하면 안 돼. 자꾸 본능적으로 반말하시는데, 반말하면 안 돼요.
아니, 자꾸 먹지 마세요. 아, 진짜.
아니, 자기가 실수했으면서 나한테, 그럴 수 있지.
어.
어,
겁나 억울하잖아.
아, 여기 철 또 누가 다 갖고 갔어.
보라도이. 철 제가 다 바꿨어요.
와, 진짜 너무하잖아.
<laughs> 제가 다 바꿨어요.
오케이, 이 동전을 가지고 이제 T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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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
어?
루코님!
냄주 치시면은, 좋아, 좋아. 사탕수수 엄청 잘 자라는데? 좋아, 좋아. 이거 재밌구만? 이제 여기.
루카님.
어? 좋아, 좋아.
이분들,
잉? 우리 사탕수수 농사 이 정도만 해도 되겠지?
그거
이분들 그 뼈가루까지 쓰시고 하시는데요.
어? 넣어놔야지. 사탕수수 몇 개 바꿀 수 있더라? 기억이 안 나네.
7개의 철 하나.
아, 그래요? 아이, 비싸다. 물고기 잡아야지.
아, 나 이 바다의 행운 3인데 물고기밖에 안 나오지?
그거 원래 별 차이 없어요. 어. 별로 딱히 이득 별로 없어. 그리고 좀 깊은 데에서 낚시하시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님 말고.
그런가? 아, 그게 또 다른가?
어, 온다, 물고기 온다. 뭐, 얻음?
아니, 씨.
어? 나는 깊은 데에서 하거든요?
와, 이분들 농사 엄청 많이 지으시는데.
아, 진짜요? 우리도 엄청 많이 해야겠는데, 그럼?
네.
농사할게요. 어, 여러분들 낚시하고 있어봐요. 오케이. 아이고, 부금이 평화롭다.
막 뼈가루까지 쓰시면서 하셔요.
어, 엄청 해놔야겠네. 사탕수수 농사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밀은 금방 안 자라니까.
네.
오케이. 이거 사탕수수 하면 우르르 한 번에 받으니까. 오케이. 흙 많이 캐야겠다.
우르르.
우르르르.
어, 보거다.
어, 보고.
어? 어? 동시에?
아니요.
아, 깜짝 놀랐네. 거의 무슨 운명의 데스티니인 줄?
아,
아,
그런 발언은 조금 살짝 아니어가지고.
아, 레알 물고기밖에 안 나와, 지금.
아니, 제가 조금, 네.
어?
그래요.
<laughs> 뭐가 그래요? 어, 낑겼다.
아야!
흙 퍼야지.
와, 진짜 그걸 놓치세요? 진짜, 아이.
원래 싸우면 안 돼요. 미운정 든다고. 그러다가 큰일 나. 미운정 들면은 고운정 드는 것보다 더 안 좋아요.
어, 보거다.
보거. 아, 손목 아파. 오케이. 자, 여러분들 모두들 어퍼 부탁드릴게요. 네, 12시 되기 8분 전이네요. 여러분들 업 리셋되기 전에. 네, 여러분들 모두들 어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아, 저녁을 조금 먹었더니 배고프다. 오케이. 여러분들 다음 정모는 어디 가고 싶어요? 급 질문.
롯데월드.
롯데월드, 아, 그래. 롯데월드 가자. 좋아, 좋아. 근데 여름에 가면 더울 텐데.
집에 그냥,
그 집에 그냥 있고 싶다고요?
네.
아, 괜찮은.
그러면은 집에 있고 싶다고? 그러면은 주인님 집으로 정모 가자. 오케이.
어허.
그럼 되지.
막, 가틱하면은 막 집에서 길 잃을 수 있는데, 저분이.
오케이. 어, <laughs> 어, 그 정도임?
어허.
음,
그 정도는 아닌데. 어.
더하지, 더하지. 그지? 오케이.
막 집 들어갔는데 양 옆에 검은 양복 입은 사람들이 어서 오십시오, 주인님. 막,
주인님, 이제. 어.
어서 오십시오, 주인님.
어허.
막 하면서.
그래, 그래.
그 정도는 아닌데.
오케이. 아, 막, 뭐든 다 먹고 싶다. 막, 되게 먹고 싶다. 막.
느림이 채팅창.
네. 채팅창? 왜요? 어디? 아, 헐! 나 채팅창 올려놓고 있었어요. 헐. 죄송합니다, 시청자분들. 죄송해요. <gasps> 어떡해. 제가 채팅창 올려놓고서, 네, 모르고 있었습니다. 와, 죄송합니다, 시청자분들. 어쩐지 채팅이 계속 안 내려오더라. 오케이. 캠방이요? 웬 캠방? 캠핑장? 캠핑장? 캠핑장은 안 가시나요? 죄송합니다. 아, 미안해요.
어, 안장이 왜 나와?
캠핑장 예전에 가려 했다가 나이대가 안 된다 그래서 못 갔거든요. 오케이.
또 있네.
아, 조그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등이요. 어서오세요. 나이대가 애매한데, 나이대가 안 됩니다.
어, 또 보어네. 보니까 보고가 엄청 좋던데. 보고 금 하나.
복어요?
아씨.
복어, 맞아. 복어 장난 아니에요. 내가 못 읽은 분이, 잠깐만요. 현저희님, 늦게 읽어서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이고, 이런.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나이대가.
오케이. 아, 젠장. 농사 이렇게 많이 <laughs> 하나? 이렇게 많이.
내 과연 30분 안에 저 농사가 성공이 될,
글쎄요, 모르겠네요. 아, 근데 지금 잘 나오고 있긴 한데, 사탕수수 농사를 지을까요?
물고기 온다, 물고기 온다.
어떻게 할까요?
아이, 내 거였네? <laughs>
어?
사탕수수.
사탕수수, 네, 사탕수수가 나을 것 같아요. 뼈가루 얻는 걸로다가 여기 이 밀하고, 오케이.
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끔씩 소가죽이 나와요. 광물은 안 나오나? 낚시하다가?
어, 무한 활 나왔어.
무한할? 와.
어?
와, 엄청 좋네? 씹을 때 보면 느림이는 기다리시다가 추방시키더라고요.
11대.
씹을 때 보면 느림이 기다려. 무슨 말이지? 비리가 있는 거네요? <laughs> 저희, 무슨 소리야.
느린,
아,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이거 책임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무슨 비리 얘기를 하시고 그러면 안 되죠.
어허, 그러면 안 돼요.
아니, 비리라뇨. 그럴 수 있지. 죽순이가 잘하는, 네네. 죽순 잘 자랍니다. 흙에서도. 모래가 잘 자라. 아, 그래요? 모래가 잘 자란다고? 나 처음 알았는데? 진짜입니까?
그래요?
아, 그런 말이 있음.
아니야. 설마 그럴 리가.
와,
진짠가?
사람들 다 그러, 사람들 다 그러던데 모래에서 잘 자란다.
잠시만.
응.
그래서 모래란 건데, 아까.
모드 넣으면 잘 자란대요. 어? 와, 저기서 햄탱님이 수영하고 있다. 오, 오. 어, 못 먹었어. 아야, <laughs> 아파요. 아, 잘못했어. 젠장. 근데 왜 자꾸 나랑 멀어지고 자꾸 둘이 붙어요?
근데,
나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낚시하고 싶은데. <laughs> 때려 죽인다, 죽인다.
아, 진짜.
오케이. 1.5.2밖에 몰라요. 아, 진짜요? 얼마 안 됐으면 좀 높은 버전을 아셔야 되는 거 아닌가? 모래가 좋아요. 아, 그래요? 모래로 해야 할 걸 그랬나?
아, 모래가 좀.
뭔가 좀 깔끔하긴 해, 모래가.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좋아, 좋아, 물고기.
이거 횃불 설치해야겠다. 안 보인다.
그러게요. 안 보여. 횃불 있나? 있다. 이따가 해야겠다. 오,
아, 횃불
오,
물고기 잘
설치.
보고 3개다.
구하시네. 오, 보고, 보고, 오! 네. 1.7.1이요. 왜 애매하게 그렇게 멈추셨죠? 1.7.1?
어, 이름표 뭐야?
더 높은 걸로 해보시죠.
아,
저희 방송이 많이 하는 게 주로 1.7.10인데, 거의 하는 게 좀 높은 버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여러분들, 브금소리, 그래, 그래.
1.11.2.
브금소리 크거나 작거나 하시면 돼.
느리님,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네.
이거 밸런스 바뀌었다 했잖아요.
네네.
다른 것도 바뀌었어요? 막 물고기나.
아니요, 아니요. 땅 사는 것만 바뀌었어요.
느리디, 사탕수수 팔았어요?
네네. 사탕수수, 네네.
아, 팔았어?
네.
아,
사탕수수 농사하시는 거 좋아요. 그쪽 잘 돼가시나 모르겠다. 녹화하고 있어요?
사탕수수를 했는데, 아니요?
네네. 아, 진짜 망할.
어?
내가 녹화하라고 했잖아요. 이거 유튜브용이라고 했잖아. 우리 컨텐츠여가지고.
안 돼, 우리 말 그거야. 두 명밖에 말 안 나와.
이상하겠음? 두 명밖에?
안녕하세요, 쌍방님.
아, 맞다. 그렇긴 하지.
응.
어서
그래도,
이상해져.
오세요.
그거 쓸 부분이 별로 없죠.
아무튼
응.
그래요.
여러분
귀 좀비,
우리도 쓸 부분 별로
12시 돼가고 있어요.
이거,
없는데.
이게 사탕수수가 이게 너무, 이게 별로인 것 같아서 올리려고 했죠.
아, 사탕수수?
아니, 아니.
잘 되지 않나?
아, 그런가.
지금 땅
우리랑
한
다
귀 좀비,
5개가 적당하긴 한데, 아, 누가 자꾸 나 때리니?
먹자라는
뭐, 좀비구나.
귀 좀비라고 말했는데 분명히.
다섯 개월 아니야. 네?
아, 그래요? 너무 늦게 들었어. 오케이.
응.
곧 나가겠습니다.
아론님 아니에요.
잘 가요. 오케이. 오늘 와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우리 서로가, 아, 그럼 어떻게,
업로드 주시고 감사드리고. <gasps> 여러분들, 무슨 일 큰일 났어요.
왜요?
<laughs> 저 징그러워, 횃불. 여러분들 있잖아요.
아이씨.
12시가 다 지났어요. 뭘 해야 될까요?
잠시만, 아!
나가요.
왜?
가요.
어딜 가?
짱나님 지금 하고 계시는 거는
늘리님, 그러면, 알았어.
네.
이따, 아, 못 바꾸죠. 알았어.
저기 몬스터, 아니, 좀비 가족 온다, 좀비 가족.
알았어, 못 갈게요.
네, 잘 가요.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모두들 어펌 부탁드릴게요. 네, 12시 지났으니까. 아, 오늘의 업은 오늘밖에 모릅니다. 이따가 물론 방송으로 하겠지만, 네, 그때 시청자분들이 못 오실 수도 있으니까 모두들 어펌 부탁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죽어라, 죽어라.
지금 하고 있는 컨텐츠는 땅 다 먹자라는 컨텐츠입니다.
네, 땅 다 먹자라는 컨텐츠입니다. 어우, 화면에 못 떴다. 좀비 떨거지들? <laughs> 아니요, 좀비가 얼마나 귀여운데요. 오케이. 예전엔 좀비 처음 했을 때 엄청 무서웠는데. 와, 아, 좀비 처음 했을 때래. 마크 처음 했을 때. 오케이.
와, 말하는 것 봐.
<laughs> 왜요? 왜요? 불만 있어요?
물고기 온다.
오, 오, 오,
온다, 온다!
그가 온다.
온다!
오, 오, 오. 나도 이쪽으로 해야지. 오, 뭐 잡혔어요? 아이고.
물고기.
생선이요.
오.
알생선.
좋아, 좋아. 아, 이렇게 좋아, 좋아. 먹었나? 먹었겠지. 오, 브금 왜 이렇게 좋지? 브금 엄청 좋아. 뭐지, 이거? 브금 너무 좋은데? 와, 이거 뭐지? 와, 이거 유튜브 보면 대박이겠다, 이거. 와. 오케이, 아무튼 브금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왜 자꾸 좀비 대가족이 자꾸 몰려오지? 화살 녀석이 무서워요. 아, 스켈레톤이요? 왜요?
좋죠, 스펠.
아이고, 쌍낭님은 언제 오신 분이지? 아유, 안녕하세요. 늦게 가서 죄송합니다. 언제 오신 분이지? 아케이드 게임 하는 느낌? 그죠, 그죠. 맞아, 맞아. 사고 싶으면 누르세요. <laughs> 저기, 내 이미지 이상하게 잡히는 것 같은데?
네, 햄택님.
예?
여기 육지로.
아까웠어요. 어우, 네, 안녕하세요. 늦게 가서 미안해요. 네, 반갑습니다.
빨리, 빨리. 아유.
오케이, 자, 모두들 어퍼먼스 부탁드립니다. 브금이 진짜 신기하다. 이거 전쟁용인 것 같은데?
오, 근데 이걸 왜 줘요, 갑자기?
저 스켈레톤 잡고 오려고요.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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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케이, 좋아, 좋아. 연어네. 연어 두 마리. 복어 나왔으면 좋겠다. 왜 이쪽에서 해요? 여기 내 구역인데. 나빴어.
왜 저래?
<laughs> BJ 말을. 오케이. 스켈레톤, 네. 느림님 여신, 네? 우리 햄탱님, 주님님께 물어볼게요. 내가 실제로 어떻죠? 아, 안 보여요.
무서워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뭘 잘못했어요. 뭐야, <laughs> 뭐야, 뭔 소리야. 좀비까지
네, 맞는 말
아이,
흘려버리는
하시면 안 돼요.
거짓말이고요, 여러분.
아리크민? <laughs> 캔민? 아니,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큰일 나요.
멤버분들이 그랬어요. 맞아요. 큰일 나요. 어? <laughs> 아니, 어?
<laughs>
뭔가 이상한데? 멤버분들이 그랬어요. 진짜 느림님은 느림님 같이 생겼다고. 맞아요. 내가 정모할 때마다 늘 듣는 소리야.
그렇다네요.
아야, 아파. 아, 좀비 대가족 자꾸 몰려와. 좀비, 좀비, 좀비. 아야, 아파.
아니, 느리게 생긴 게 아니라,
좀비. 어?
느림님은 그냥 느림님답게 생겼어요.
그래, 그래. 오케이, 좋아, 좋아. 나의 공수. 아, 야, 이씨.
어, <laughs>
<laughs> 야, 이씨.
어,
어, 이거, 실수.
뭐 하는 거야? <laughs> 아니, 진짜. 실수하네. 아니. 오케이, 오케이. 말이 자꾸 오네, 일로. 아, 아파. 나쁜 놈. 나도, 나 활 없네? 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얘는 왜 맞추냐? 오케이. 이거 부금이, 이게 이때가 아닌 것 같은데, 이 부금은? 오케이. 총수. 아우, 부금 좋다.
햄탱님 뒤에 거미 가요.
조심, 조심.
스켈레톤 많이 잡았어요.
아, 뼈가루가 5개밖에 없네.
아니. 나도 뼈가루질 해야겠다. 모아놨다가 한 번에 할까, 그냥?
탕, 탕.
모아놨다 한 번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근데 왠지 그런 불이익일 것 같아. 오케이. 뼈가루 다 써야지. 어, 여기 자랐다. 오, 오케이, 오케이.
그 뼈가루 거의 다 자란 애한테 쓰는 게 더 이득이지 않나?
아야. 파. 아, 네. 그러고 있어요. 음흠. 아파, 이놈아! 아프다고! 나쁜 놈! 이런, 햄탱이 같은 자식.
아, 여기서 무쌍을 짓게 되다니.
오케이. 밀 넣어놔야겠다.
스켈레톤이다.
사탕수수도 넣어놓고,
사탕수수 잘 왔네요.
어, 빨리빨리 자라는 것 같아요, 되게. 오케이.
버닝? 아, 메이플 스토리요? 그죠? 요즘 버닝 기간이죠. 그래서 저도 열심히 메이플 하고 있습니다.
2월 7일까지.
네. 2월 7일. 와, 오래 하네. 좋아, 좋아.
또 새로 하나 나왔으니까.
아, 그래서 하는 거구나. 아크 엄청 좋던데.
여기 뼈 6개, 큰 거, 가면은,
오, 뒤에, 뒤에. 조심, 조심. 어? <laughs> 뭐야, 뭐야, 어?
아니!
아, 쏘리, 쏘리.
저거는,
헤헤헤헤헤.
저거는 노렸어. 저거는 진짜 노렸어.
아, 아니에요. 뒤에 좀비 소리 들려가지고 죽인 거 뿐인데.
아, 노린 거야, 저건.
노렸어, 저거는.
아, 그렇게 생각했으면 죄송합니다.
죄송할 것까지야.
아, 그건 없어요?
아, 아파.
음.
메이플이 웃기다. 아, 뜨거. 메이플이 웃기다고? 아크 쓰레기? 아크 쓰레기라고요? 완전 좋은데? 아크 완전 좋던데? 아니에요? 어, 난 아크 제일 좋아하는데.
이제 곧 있으면 너프를 먹습니다.
오, 오케이.
음.
저거 스폰 왜 저럼.
왜 스폰도 바뀌었어요?
아니, 스폰 나만 저거 상점 그거 안 되나? 클릭 안 되나?
상점, 그거 나갔다 오시면 돼요.
나갔다.
네?
<laughs> 어?
<clears throat> 야,
음. 무슨 아크요? 메이플 스토리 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아크라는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거든요. 근데, 맞아요.
신캐리, 아크,
근데 이 얘기를 왜 하고 있지? 어쩌다 보니. 오케이.
말하게 됐네.
오케이. 말, 말, 말. 우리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얼른 해야 돼. 낚시 빨리 좀 더 합시다. 낚시가 진짜 중요해요. 한 사람은 계속 낚시해야 돼.
파이, 파이, 팅, 파이.
낚시, 낚시.
저는 응원을 맡을게요.
아니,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낚시와 농사를 해.
아이, 주인님이 낚시 잘하시던데.
파이,
주인님이 해야지.
파이, 팅.
<laughs> 자, 지금, 잠 깨고 계시구나. 아이고, 어유, 대단하시네? 어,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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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마시고 세수하고 오십시오. 오케이. 아니, 졸리신가 보다. 어떡하니, 우리 멤버 만약에 합격하시면 그러면은 지금 12시 반까지 방송하시고 회의도 하셔야 되는데. 와,
회의 끝나면 이제 새벽.
맞아요. 어? <laughs> 오케이. 빵 많다.
아,
좋아, 좋아. 나는 빵순이다. 오, 좋아, 좋아, 좋아.
괜찮아요. 우리도 메이플 쳤잖아.
샤프요? 맞아요. 저도 메이플 못해요. 열심히 하죠. 잠 관리하면서. 평소에 몇 시에 주무세요?
몇 시에 주무시나요? 낚시해야겠다. 낚시, 낚시, 낚시. 근데 다들 철갑바 입었는데 나만 안 입었네? 그럴 수 있지.
잘 만들어드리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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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철 적었어요. 왜 도대체 철갑바 만든 거죠? 아, 사치야, 사치. 아, 이런. 그럴 수 있지. 오케이. 에마 쪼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히요.